쉼없이 달려온 오십 년. 서원의 이름이 역사가 됩니다. 더 새롭고 더 강한 뉴 서원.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창조하는 가슴 뛰는 서원대학교. 지난 오십 년 명문의 전통과 새로운 오십 년 변화와 혁신을 실현해 나가는 대학. 현재를 넘어 미래로 서원대학교가 함께합니다. 우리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던 청춘의 추억, 뜨거웠던 정열과 냉철한 지성으로 시대의 격동을 함께한 아련한 기억 한켠에 서원대학교가 있습니다. 오십 년 전통의 서원대학교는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청주 여자초급대학으로 개교, 네 개의 학과 이백사십 명의 학생으로 출발하여 천구백칠십 년 사 년제 대학으로 승격, 천구백칠십삼 년 청주 여자사범대학으로 개편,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칠일 청주사범대학으로 변경, 그 후 열일곱 개 학과로 확대, 천구백팔십팔 년 종합대학인 지금의 서원대학으로 성장하여 현재 사만 명이 넘는 졸업생을 배출하며 중부권 중심대학의 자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서원인이 함께 만드는 오늘은 새로운 내일의 시작입니다. 앞서가는 교육 트렌드에 맞는 첨단 교육 환경을 갖추고 특화된 취업 로드맵을 통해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리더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진로교육센터, 현장실습지원센터, 국가시험지원센터, 국방협력발전센터가 있고 취업 연계 및 장기 현장 실습을 위한 아이피피 사업단 등 학생을 위한 취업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어서 취업 걱정 없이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서원대학교는 교과 교육과정과 비교과 교육과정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 경쟁력 있는 인재를 배출함과 동시에 임용고시에서 전국 최다 합격과 수석 합격자를 배출하며 청주 사범대학의 전통을 이어 최고의 교원 양성기관으로 그 명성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청주사범대학의 전통을 이어나가는 우리 대학 사범대는 교원 임용시험 맞춤형 프로그램, 교육학 집중 특강, 임용고시 이 차 시험 대비 프로그램, 그리고 임용고사 준비실인 참예관 등 학생에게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최근 삼 년 연속 백 명 이상의 임용고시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는 인재양성의 요람입니다.
치열한 도전과 성장으로 걸어온 지난 오십 년의 발자취. 반세기를 이어온 서원대학교의 역사와 전통은 다시 희망의 서원으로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전 학년에 걸친 전담교수 상담제를 통해 진로, 취업, 창업을 지원하고 학생들의 든든한 미래가 되어주는 통합 프로젝트. 변화를 이끌어내는 기업의 가능성과 대학의 폭넓은 기회를 마련하는 산학협력의 장. 지속적인 변화를 통한 작지만 강한 대학. 새로운 도전으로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는 글로컬 대학. 교육 패러다임을 혁신하는 중부권 명문사학 서원대학교는 우리 모두의 가슴을 뛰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해 사 씨 전략을 설정하고 삼십육 개 전략과제를 추진해 창의적 잠재력을 실현하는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학생활은 미래에 대한 꿈을 키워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키는 대학, 십 년 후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지는 대학, 서원대학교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학생과 구성원의 꿈을 위해, 미래를 위해 한 발 앞서가는 대학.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앞으로 저의 꿈과 새로운 도전
서원대학교에서.
펼쳐보겠습니다.
미래의 발걸음이 될 서원대학교가 새로운 오십 년을 열어가겠습니다.